저희가 이제 견제되는 팀은 사실상 다른 팀보다는 이제 저희들 그 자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삼첼이 사기다 이런 되게 소리가 많아요. 삼첼이 사기가 아니라 저희가 사기라는 점 이번 경기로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여기까지.
다음 게임 하자.
아파 하자.
어.
어.
까비 다시 하자.
어때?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멘탈 나갈 것 같아? 라데시 형 멘탈 지켜줘? 아니면은 있는 그대로 얘기해줘?
그냥 무조건 top임 저거. 그냥 너.
이러면 top AD 해야 되지.
나 AP해도 상관없어. 나 top 좋은 게 일단 갱플 나르.
아리카. 여기에서 레넥 상대로 top 나가던가.
갱플 나르 있어.
잠깐만. 근데 너 내려가는 게 낫고 내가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나 오케이. 나 위에서 할게.
아, 너 근데 AP 잘리면 어떡해 여기서.
뭐? 그브에 그브. AP? 아, 그냥 최대한 있는 선에서 잘 해볼게.
응.
아니 그냥 AP 많이 잘리면 그냥 내가 억지로 AP 맞출게 그냥.
하긴 이거. 오케이.
오케이. 이거 우리 사이온도 있어서 난 그냥 트런들도 없애는 게 좋아 보이긴 해. 사이온 있어서. 우리 A 좀 많아가지고 사이온 빨면은 좀 단단해. 파이크?
트런들은 어차피 그냥 라데시 형이 좀 부서진다 생각하면 그냥 괜찮을 듯.
갭해줄 수 있어.
이런 구도면 차라리 난 나빠 보이지 않거든.
오래도 상관없음.
야, 나 이쪽으로 가서 그냥 레넥톤 위치 찾을게 처음에.
확인.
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게.
사이온은 그냥 죽어. 스킬 쓰고 그냥 죽어. 만나면.
오케이, 레넥톤 여기.
확인.
쭉 들어가자.
여기 있다.
쭉 들어갈게 일로.
와, 한번 렌즈 돌릴래?
아, 와드 안 썼어. 이거 같이 달리면 보이지 않나 이거?
아, 안 썼어. 오케이.
내려가 이제.
응.
사이온이 이거
근데 우리 blue일 수도 있어서 이거 leash 안 되나?
와드 어디다 박아줘?
나는 leash 안 하는 게 낫긴 한데.
어, 그냥 내려가자 이거.
어.
혼자 먹을게.
난 leash 안 하고 그냥 라인 할게.
이거
응.
어때?
놔두고 갈게.
혼자 할만해 형?
해.
그냥 바로 내려가자.
괜찮아, 괜찮아.
바로 내려가자.
레네 망했는데?
다 먹었다. 나이스.
예.
오케이, 여기까지. 여기까지만 무빙 해줘, 형 같이. 여기 있다, 트런들 여기 있다.
사람들 위파이게.
아.
나 내려갈 수 있는데.
어.
먹었어.
후발 몇 초?
이거 top dive까지 이어볼래?
나 W 13초,
아니야, 나 지금 jungling 하는 게 훨씬 나아.
아, 오케이.
13초.
아, 정글해, jungling.
아. 트런들 지금 갈 데 없어.
오케이.
mid 그냥 반반 라인 farming하고.
탑라인부터 집 갈게 우리.
나 jungling하고 천천히 하자. 나 지금 정글 다 살아서.
어.
오케이.
예람이고 집 가자 스피.
어.
top 계속 라인전 하던가 red 먹고 나 또 들어가 줄 수 있음.
오케이.
Top이다. 천천히 가줄까? 나 혼자 해. Nice.
나이스.
형, 이거 와줄래?
아, 이거 애매할 듯?
오케이. 살았다.
집 갈게.
또 살았어. Nice.
트런들 노플이야. 트런들 노플.
아.
레손도 플 없어.
그래서 들르나요?
그 위치가 그부가 오기 전에 그래서 또 달려들고 있는데 오, 잡았어요.
일단 위치가 이거는 잡을만. 오! 와! 심지어 예, 이게
이거 살아가나요? 점멸까지 써서 반대로
최대한
최대한 거리 벌리면서 거리를 벗어납니다.
아, 근데 이게 막 이게 이렘 차이에다가 이게 미니언도 많고 그래서 좀 애매하네요. 칸!
결국 해냈어요.
와, 이거를 되게 침착했죠? 그렇죠.
상대 갱킹을 잘 흘려냈고 게다가 킬까지 만들어내면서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줬어요.
아니, 그리고
또 뺏으러 왔어요.
애쉬 메 있어.
아,
레이턴 지금인데.
안 써도 돼.
확인.
아리도 지금부터 무빙.
야, 아리 무빙한다. 아리 무빙한다.
아리 먼저 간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형 아리도 같이 와. 사이언도 같이 무빙 땡겨줘.
알아, 알아, 알아. 풀 쓰면 돼.
네오플만 조심. 네오플 무빙.
아,
야, 이쪽으로 최대한 빨아줘.
라칸 안 보인다?
이쪽으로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, 형.
아리 때려라. 아리 때려요.
알았어. 아, 미안해. 아, 씨발, 살만했는데, 쏘리.
형 할래 같이 먹자. 와봐.
여기 라칸, 라칸, 라칸 간다.
아니 죽었네?
라칸 노잖아. 레드 없었으면 참.
얘네 치고 있다.
나 그냥 top에 찍을게 일단.
우리도 갈게.
그냥 뭐 밀면서 올라와.
어.
형, 잠깐만 기다려봐, 형, 기다려.
이거 사이언 그냥 죽이고 다시 가자.
어, 야, 가자, 형, 사이온 가자.
나
누구 보면 돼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궁
천천히. 상대 보고. 보리한테 박아도 돼. 보리 박아도 돼. 어. Top 위쪽 봐야 돼, 위쪽 봐야 돼.
야, 끊어줘, 끊어줘.
와 죽었고 일단.
쏘긴 했어.
라칸 노플.
라칸 노플.
아, 안 맞았다, 쏘리.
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그냥 못 이긴다 이러면.
빼자, 빼자, 빼자. 미드 크래, 미드 크래.
뺄 거면 미드, 밀게.
다 빼, 다 빼. 어.
라칸 노플이다. 이번에 트런들하고 레이톤 둘 다 플래시 있다.
Bottom들.
레이톤 근데 지금 궁 없고.
공 없을 때는 한번 다이브나 이런 거 하고 싶긴 하거든.
이제 템 만약에 톱날 단거 뽑았으면 하고, 톱날 아니고 그냥 탱템이면 이러면 해도 되겠다.
어, 이러면 해도 되겠다. 다음 턴에 하자.
라칸 안 보여.
나 지금 갈게.
아 약간 보인다.
라칸 어디 간지, 아, 라칸 올라간다.
다음 웨이브 때 할게.
오케이.
나가 여기 있음 그냥. 나 걸렸고. 바로 와볼래?
일로 갈게, 나도.
아리 그쪽으로 간다.
아리 온다. 아, 그래도 이거 해야 돼.
먼저 보자.
아, 야, 뒤에 트런들까지 있다. 이거 나 죽어, 이러면.
왼쪽으로 왼쪽으로 빠지면서.
빼야 돼, 빼야 돼. 아리 근처에.
빠지는 거에 궁 한 번 쏘긴 했어.
아. 아리, 우리 애쉬궁 보자, 애쉬궁 보자.
한번
오케이.
까비. 이런 끝인 듯? 아리 왔대 이거.
어. 형 계속 미드 밀어. 우리 계속 이지 타면 돼.
이거 라칸 집 갔다가 뛰겠다 이거.
아리 보이면 또 하자, 이거.
이거 집 갔다가 오는 거 같거든 라칸?
어, 이거 또 하자, 또 하자.
7대3이야. 오케이.
이제 슬슬 레이톤 궁 있어.
나도 집 갈게.
도발 안 돼?
아이고 죽었다.
어.
아이고, 까비.
응.
아비요.
아리 공 빠졌어.
아, top에 전령 썼는데.
이거 용 먹을게, 우리.
여기 와드 쓸게. 와드 써?
민무빙.
응 나도 써도 돼.
직스 bottom.
top에 갈 사람 없긴 하다. 트런들 정도 갈 수 있겠다.
top 갔다. 아리 top 갔어.
아리 top 뛰었대 동아야.
일로 갔어.
그럼 나 웬만하면 갈 수도 있겠는데?
top에 일단 나간 듯?
가도 돼, 가도 돼. 괜찮아. 미드 밀어.
나도 올라가?
어.
아니야 스피는 이건 맞출 수
아니야, 아니야. 수빈이야. bottom 계속 있어.
아.
안 죽었다. 죽진 않았는데 이거 2차까지 상대할 수 있겠다.
밑에 아리 안 보이거든?
직스 올라가는 거 나 한번 볼게, 이거.
맞다 이거.
여기서 한번 보면.
나 top 가줄까?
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이미 끝났어.
이미 죽었어.
이거 궁 살짝 볼 수 있나? 궁 안 되나?
나
아, 근데 이거 bottom dive는 많이, 많이 힘들어.
이거 직스 애쉬라서 이거 근데 무조건 아래쪽으로 하지 말고 그냥 위쪽 캠프 돌면서 위쪽 정글로 들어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이거 아래쪽에서 뭐 안 되잖아.
아래쪽에 아리 top이다. top 봐줄게.
top에 레넥톤. 일단 top 한번 가보자.
레토가
와우.
아이고.
아 존나.
네,
까비.
어. 앵형 뒤에서 궁 박아볼래? 이거.
야, 싸우자 싸우자 해야겠다 그냥 이거.
통했어. 아.
까비. 아.
까비 까비.
각 안 나온다 이거.
에, 다음 게임 하자.
한판 하자. 아
까비, 다시 하자.
어때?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멘탈 나갈 것 같아?
뭔데 한번 얘기해봐.
뭐 멘탈, 아니, 라데시 형 멘탈 지켜줘? 아니면은 있는 그대로 얘기해줘.
아, 첫 데스가 존나 컸던 것 같은데, 그냥.
첫 데스도 첫 데스인데 그거 당연히 존나 큰데 게임할 거면 형 어디서 얘기한 거 기억나? 라인전 체급 세면은 욕먹을 필요 없다고? 형 왜 계속 아래쪽으로 가? 야, 아래쪽 다이브가 안 되잖아. 우리가 서폿이 쉔인데.
아까 그게 맞는데 2death부터 동선이 그쪽으로 그냥 잡혀지지가 않았음. 아리가 존나 편해지면서.
아 이거 진짜 뭐 처음에 2대1 딴 다음에 그 둘 다 투플 빼고 살았는데 손해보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거든? 첫 판은 진짜 첫 판은 뭐 어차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
그니까
동아 그 뭐냐 top 처음에 라칸 갔을 때 죽었을 때 있잖아. 뭐 무조건 죽냐? 그거 무죽이냐?
아, 라인 일단 존나 마음에 안 들기도 했는데 그거 죽일만도 했어. 레넥톤 보면 레넥톤
그러면 그냥 나 그냥 다음에 불러라 그냥 그거.
아, 오케이 오케이. 레넥톤 피 1로 살아가지고.
아 그냥 나 있을만 했는데 난 그냥 너 믿고 간 거거든 그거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첫 데스는 뭐 어쩔 수 없고 동아가 좀 잘해줬는데 아깝다. 까비?
까비. 근데 라이씨 괜찮아. 한 판 정도는 질 수 있잖아 원래.
아, 그냥 일방적으로 패는 그림인데.
그래도 라데시 형 나 그거 하나 좋았어. 불리해도 계속 시도하려는 거 역시. 다음에 야 나도 라데시 형 최대한 위쪽으로 그냥 많이 불러볼게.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뭐 사이드를 이겼어야 됐다. 거의 그쪽으로 귀결되는 것 같긴 한데 잘해보자 다음 판. 파이팅.
다 긴장 풀림.
아 나이스.
우리 괜찮아?
아 인정.
아 좋다 좋다.
이제.
다음 판 잘하자.
아
아, 근데 니네 나 죽었을 때 어이없었지?
왜냐면 에
아니 뭐 그냥 우리가 뭐 숨을 쉬려고 쉬는 게 아니잖아. 그냥 자연스럽게 숨 쉬는 거지.
그치.
아 이거 자연스럽게 사고 나는 거지.
야, 김동아.
아 오케이. 어?
나 어떡해, 나 떨려.
떨리는 건 괜찮은 게 형 나 대회할 때 한 번도 안 떨고 해본 적 없어. 나 대회 때마다 맨날 떨어.
잘할 수 있어.
원래 적당히 떨리는 게 더 좋은 거 알지?
참고로.
아예 긴장 안 하면 근데 더 뇌비우고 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원래 적당한 긴장감이 더 도움이 잘 돼.
근데 그 사람마다 다른 게 다수할 때 제일 긴장 많이 했거든? 다수 수능을 제일 못 봤어.
아니 긴장을 존나 많이 하면 그것도 안 되지 형. 과유불급이야 과유불급.
아니, 풀렸어, 풀렸어. 그냥 장난이야.
오케이 좋다 시원하다.
라고 할 거야?
아 씨발. 그냥 야, 그냥 씨야 저를 리시하지 마. 저 개새끼 트럼도 시켜. 아, 그리고 상대도 대회라서 어느 정도 긴장한다고 치면 상대도 절만해가지고 그냥 하던 대로 해.
아, 그래 막말로 아까 상대 아니 이번 판 같은 상대 그냥 아무것도 안 했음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서로 아무것도 안 했거든?
야, 투신아.
뭐 나
아?
난 뭐 했어?
아니 무슨 죽을 죄를
니 거야.
아니 말했잖아.
지었냐고.
아니 케르베로스 뭐냐고. 그 옆에 대가리
아,
아, 왜 이렇게.
하나 잘려도 두 가리 두 개가 있다고.
아니 지금 케르베로스가 아니야 지금.
그래.
지금 포메라니안이야 포메라니안 넘에서.
우리 아,
근데 왜 갑자기 포메라니안이 됐어?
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상대방이 목 하나 자르면 나머지 두 개의 목이 같이 있을 수 있거든.
그래.
근데 내가 물었어 그냥.
<laughs> 아, 내 목덜미 시원하게 물긴 했더라.
옆에 놈. <laughs>
<laughs> 그 우리만의 화이팅 한번 할까? top부터?
top부터?
하나 둘 셋 저지르라!
뭐로? 아니 우리 케르베로스인데 뭔 소리야.
아야 씨발.
아니 야 뭐해. 그래도 저집을 가야 알고 케르베로스라고 할 순 없잖아.
아, 케르베로스는 어떻게 할 건데? 아, 저라뎃 해봐. 케르베로스는 어떻게 할 건데?
top, 나, 박두신 멍멍멍 이러고 둘이서 이랴 이랴 이거든.
아 씨.
아 싫어. 아 뭐야.
아 존나 짜증나.
존나 짜증나.
top 정글 서포트하고 둘이서 이랴 이랴 해. 자 top부터 해.
터.
top부터 하라고. 지지라고 개새끼야 빨리. 여보세요?
뭐라고요?
top부터 지지라고요. top 정글 서포시.
아 씨. 아, 계속 찢었잖아 씨발.
진짜 개소리라서 안 들리나? 뭐야.
아 씨발.
다시 해보세요. 멍. 그냥 멍 하세요. 멍.
망.
망.
이랴 이랴.
아 씨발.
아 진짜 싫어.
아, 갑자기 힘 쭉 빠진다. 우리 무조건 게임 빠른 템포로 하자.
늘 먹던 대로 가자.
어, 먹던 대로 먹던 대로.
자, 방금 좀 체한 거야.
오케이.
방금. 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일자로.
가자 가자.
일자로 와요. 가자. 내가 일선감.
나 여기서 찍는다 그냥.
리시 1렙 Q다 Q다.
좀 갈게 나.
오케이.
나도 집 갈게.
아, 더 뚫어줘 그냥?
아, 더 뚫어주자. 더 뚫어줘.
아, 갈게.
안 갈게 그럼.
가자.
어.
아, 여기서 집 가면 돼, 애쉬.
어.
지금부터 집 찍어, 애쉬. 아래서 나왔다. 우리 쪽 레드.
Bottom 우리 여기서 나오긴 했다 오늘.
아래서 나왔다.
그냥 우리 천천히 나가자. 베인 오늘 어디서 나온지 보고.
응. 오케이. 아 위에서 우리 레드에서 왔어.
우리 레드에서 나오긴 했다 얘네 bottom. W?
지금
아, 와드 두 개는 다 막았거든. 칼부 카정 치다가 한번 볼게.
오케이.
여기 와드다.
Bottom 아직 와드 없고.
top은 계속 들긴 해볼게.
미드는 라인 빡push 해줘. 어.
오케이.
리신 여기 있다.
오케이.
어.
나 매 또 있어 그리고.
역갱은 빡세고 나 집 찍을게.
아, 근데 안 떠. 저기 있어.
아, 한번 볼게 이거. 살짝 봄. 여기 있다.
오케이. 나 한 바퀴 돌게, 한 바퀴 돌게.
일로 간다. 일로 드리블, 일로 드리블.
오케이.
나 리신 봄 나는.
리신 노플, 리신 노플. 너 구도 좋은데?
리시 노플이야?
나이스.
나이스.
여기까지 보자.
아, 나 평 Q.
오른 텔 생각하고 나 말은 해줄게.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W 써가지고 갈게.
오케이. 시원하다 저라뎃.
이거는 일단 케르베로스피 먼저.
역으로 한번.
그래서
지금
근데 뭐 먼저 녹아버리면 또 안 되니까요.
네.
그러니까 미니언 사이로.
근데 이게
오! 당겨졌어요.
네.
와!
그러면 역으로 이거 여기까지.
이거 추가적으로 손해를 보겠는데요.
아, 만들어내네요. 결국 이게 성공하네요.
케르베로숲.
와드 하나가 이렇게 큰 일을 만들어냅니다.
네.
칸이 연기도 잘했고 대응도 좋았어요. 그 저라뎃과의 호흡도 당연히 아주 좋았고.
맞습니다.
돌아왔구나 저라뎃.
나이스 하면서.
나 지금 긴장 중이야 얘들아. 말 시키지 마.
오케이 오케이.
알겠어. 맞았어?
아, 한번 화이팅 해주면 안 돼요 저라뎃 씨?
화이팅!
화이팅!
네.
리신 이제 돌아오면 먹고 top 한번 볼 수도?
오케이.
집 찍었을 수도 있고.
이제부터 저라뎃 갱 다닐 때마다 앵형 끌고 다니자. 이번에 top 한번.
나 집 갈게.
오케이. 이번 라인 형이 같이 밀어준 다음에 같이 위쪽.
리신 보였지?
아, 여기 리신 여기 있다.
리신.
룰루도 뛸 거고. 이거 빠르게 그냥 녹일만 하려나?
어, 빠르게 녹일만 해.
풀 있어.
아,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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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아, 형 mid push해 mid push해.
오케이.
팔각으로 볼만하다.
Bottom 안 보여.
오케이.
아.
이제 집이야 갔으면.
mid 밀어 mid 밀어.
동아 내려간다.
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
야, 이런 거에서 살짝 봐도 될 듯?
여기서 한번 볼게.
개인이 뛰는 건 잘 모르겠다 근데.
리신 노플이야. 근데 우리 말파 궁 있어서 할만함. 리신 계속 밀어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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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왔다.
Nice.
Top까지 형 top까지?
어, top top top. 나 궁으로 갈 수 있다.
어, 여러분 보동 형.
베인 mid 왔고.
캐넨까지 봐줄 수 있고.
캐넨까지.
그냥 다이브 할래 바로 그냥?
그냥 너가 풀 그냥 스턴 박으면 잡을 수 있어. 기다려 기다려. 잠깐 내 위치 봐.
공 생기긴 해.
어, 가자 가자. 나이스.
나이스.
나 바로 전령 칠게.
베인이랑 일로 갔다, 베인이랑.
어, 나 바로 전령 침.
오케이 캐넨 텔포 없어.
있습니다.
완전 말리는데요.
레오나 탈리아의
여기도 그냥 막 아니, 아니 그부가 지금 템이 잘 나왔다 보니까
오른까지 오른까지.
더블 킬.
그리고 오른이 방템 위주로 안 가거든요. 그러니까 말파 상대라서 마저 쪽 신경을 쓰지.
지금 마치 본인들의 첫 번째 경기에 화가 난 듯한 경기력인데요.
다 터트리는데요?
아니 진짜 뭐
이게 진짜 우리의 모습이다.
머리 세 개 달린 개처럼 뭐 다 물어뜯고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아까 경기력에 본인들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지금.
그 대신 우리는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정화 빼는 거야.
아 오케이 오케이.
아 그냥 약간 급하게 딥하게 안 싸울 거니까.
여기.
오른 윗무빙.
아 괜찮아 괜찮아. 우리 그냥 형도 그냥 붙어줘 계속.
정화 빠진 거야?
안 썼어 안 썼어.
안 썼어? 아 그래?
아 이거 3차까지 하자.
오케이.
아 맛있네.
오른 안 보인다.
아, 빼자. 오른 노고.
이거 속도가 우리랑 그냥 아예 안 맞추진다 상대.
일자 가능. 나 미드에서 힘싸움 봐도 되고.
아, 미드 혼자 할게, 혼자 할게. 절대 안 죽을 듯. 위로 올라갔다.
야, 캐네 왔고.
오케이, 형
이거 리신 볼게 여기.
형 그거 bottom 올라갈 수 있어. 형 기다려봐.
아, 확인 확인. 위치 보고 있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스페 올라와봐.
공지원만 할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서 살짝 봐도 돼. 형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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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와볼래?
기다려 기다려. W 2초.
간주,
W 2초 기다려. 나 조금 멀어. 나이스.
룰루 물어, 룰루 물어.
공 썼어.
베인도 노플이고 룰루도 노플이야. 얘 볼게. 얘 죽었고. 베인 노플 동아야.
오케이 오케이.
아야.
수피야 bottom.
어, 나 갈게.
와, 막 들어가요 그냥.
아 진짜?
오?
그냥 뭐 대놓고 죽이면 된다는 거죠. 아니 너무 세니까.
투신의 꼼꼼한 플레이도 지금 눈에 확 들어왔네요. 스킬 던지면서 살짝 아군 위치를 확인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앵형 만나자마자 그냥 궁 받고 싸워. 궁 받고 싸워.
한 번 더 함. 투시나? 투시나?
안 갈게요.
암. 여기 있음. 아, 궁으로 가둔 다음에 죽일게 이제. 이번에는 한 번 더 할 거야.
앵형 미드가.
너 마공점 언제 돼?
라인으로 쭉 베이스에 매함 날려볼래 라인으로?
라인으로 베이스 쭉 달려봐. 갈게.
저거 날렸어.
이거?
나 9초 뒤에 8초 뒤에 궁인데.
얘 볼게 얘 볼게 얘 볼게.
나이스.
3초 뒤에 궁.
나 Q1 Q1. 나 탱대고.
공 쏘긴 했는데 맞을라나? 안 맞겠다.
나이스.
할 수 있는 게 없죠.
1대1.
또? 근데 말파가 이미 궁은 썼는데 때리면서
이거 네, 이거
아, 네.
맛있게 차려놨네요.
404. 이거 딱 챌린저 저라뎃과 칸이 너무나 잘 컸습니다.
그러니까 베인만 이제 말리면 끝이다.
진짜 악마다 악마. 악마.
네.
와.
악마다!
니네 희망 베인이지?
와, 베인도 망가졌어요.
그거예요.
베인도 망가졌어요.
그리고
그것만 보고 있었는데
아니 1차도 아직 안 밀었어요.
세트 메뉴로
희망이 날아갔습니다.
형 top 가야 됨.
여기.
나 bottom 가야지.
그래.
나 태굴만 갈까? 서리 불꽃 갈까?
bottom에 궁 한번 써볼래?
이거 top 내가 받을게 형.
bottom에 오케이.
믿어서.
bottom에 궁 써줘 스피 나이스.
너무 대충 썼나?
케넨 top이다.
어, 베인이 맞았다.
베인 그거 없어. 베인 그거 없는 거야.
야, 케넨 풀 있는 거냐?
와, 나이스.
캐플 모르겠네.
난 동아 뭐 안 되고. 나 힐은 된다.
아, 형 top 받아, top 받아. 너 top 줘야 돼.
오케이.
bottom 궁 나이스고.
나이스 영.
얘네 한 번 더 본다. 동아야 그냥 하지 말자.
안 해, 안 할게, 안 할게. 아니, 저라도 오는데.
용 봐야 돼. 어, 나 오고 있어.
나 집 가고 싶긴 한데 나 빵이긴 하거든.
나 궁 40초.
아 봐줘 그냥. 하자 씨발. 해. 에, 떠 떠 떠 떠.
야, 케넨 디테일만 조금 조심하자. 말파 우리 텔 없다.
가 가 가 가
케넨 합류할 수 있어. 스피드 와줘, 스피드 와줘.
아, 나 가는 중이야, 가는 중.
케넨 디테일 조심해봐.
나 9초, 8초 뒤에 궁, 8초 뒤에 궁.
내가 계속 봐주고 있긴 한데 케넨 디테일 없다.
7초 뒤에 궁이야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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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가.
이거 미드 전령감. 이거 용 그냥 먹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형 top 쭉 밀어 그냥.
오케이.
이거 한 명 미드 와줘. CC기 한 명만. 음.
수피 이거 궁 볼래?
어. 쓰긴 했어. 아, 까비요, 미안해요.
아, 근데 죽진 않아 어차피. 아, 우리 탈리아
나 힐도 있긴 해. 나이스. 와우.
이거 내가 솔룡할게. 그냥 라디션 계속 정글 돌리면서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해.
난 갈게 이제. 진짜 가야 돼 이제.
미드 갈게.
네, 가세요.
이거 선물이다.
<laughs> W 선물이다 이 자식아.
고맙다. 맛있다.
그냥 그 저런 거 갈겨도 돼. 막 갈겨도 돼.
어차피 동화 테니스니까 그냥 핑크 받고 싸워 그냥.
보이면 갈겨볼게.
아, 이거 안 돼?
어, 오케이.
아, 여기 싸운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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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뭐야?
뒤에 뒤에 뒤에.
와다 와다 와다.
그냥 라인에 타야겠다 라인에.
오케이, 라인 탈게.
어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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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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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말파 빼고 말파 살짝 빼고.
아, 죽어라 그냥.
아, 여기
어?
살려 저라뎃 살려.
못 도와주나?
어, 당해봤다.
그냥 죽여 그냥.
어. 다 죽여.
당신은 우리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 거야, 저라뎃.
일로 뺐다. 여기 있어?
뭐냐?
일로 뺐다. 뭐야?
아, 어떻게 살아보겠다고.
그냥 앵형이랑 노셈. 저 근데 너가 가져야 될 수도 있겠다.
나랑 앵형이랑 노.
오케이.
나이스.
옆에 베인까지
깼고.
아, 미드
상대 블루 들어감.
볼 생각할 거야.
어, 나 이거 프리컷 bottom 받아줘.
슬금슬금 공 써봐도 돼?
수피 궁 한번 살짝 볼까?
오케이.
어.
어.
써봐도 돼?
나
여기
아, 오른쪽으로 갔다.
궁으로 가는. 나 일로 갈게.
아, 오른쪽으로 갔다.
어. 괜찮아, 괜찮아.
근데 야, 이거 아래에서 캐논을 어, 뭐야,
야, 이거 베인 쪼여봐, 베인 쪼여봐.
뭐야, 이상한 애 맞았어.
걔네 쪼여봐, 베인 쪼여봐.
여기 궁 형 여기서 캐논 조심.
어, 뭐야, 뭐야, 게이드. <laughs>
베인 쪼여, 베인 쪼여. 알아, 알아. 캐넨 보고 있어.
아, 캐는 근데 계약해 계약해.
감.
야, 걸렸다 동아야. 여기 싸운다 동아야.
아, 나 오케이 오케이.
나 지켜줘, 나 지켜. 이거 봐.
그냥 공 써봐도 돼. 아무나. 아무나 여기 써봐도 돼.
아, 너무 세가지고 쓸 곳이 없네.
가자, 가자.
나 top으로 할게.
이거 라인 없어요. 라인
어, 여기
아꼈어, 그냥.
없어서 그냥 바로 치자.
가자. 어, 확인. 아, 다이브 한 번 더 하자. 3차 다이브 하고 치자.
오케이, 아,
아, 3, 4, 4, 3, 4, 3, 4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일로 와, 일로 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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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나 궁으로 가다 줄게.
오케이 오케이
매 한 번 썼어요.
어.
이거 그리고 나 궁만 던질 테니까 그냥 알아서 그냥.
어. 앵형은 미드 슬래? 앵형은 미드 밀어줘. 형 이제 궁 없으면 필요 없어.
오케이.
갈게.
공 맞출 수 있으면 그냥 맞춰버려?
아, 쓸 수 있으면 맞춰.
미드에서 다이브 칠 거야, 우리.
약간 맞출 때는 약간
그냥 미드 나머지 다 가봐. 내가 벽 갈라줄게.
오케이.
미드, 미드. 미드 가줘.
오케이.
미드 오케이.
야, 베인 저 없다.
그냥 벽 갈라줌. 어.
오케이, 베인 철공 빠졌어. 베인 철공 없다.
나 궁 20초.
어. 확인, 확인.
아, 이거 캐넨 쪽 볼 준비해볼래?
애쉬. 어. 갈리긴 했어.
공 썼어. 근데 똥땡이 맞았어.
나이스.
아, 괜찮아
잡았어 잡았어.
좋았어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나이스.
잡았어.
잘했어 잘했어. 아무나 맞춰도 돼 지금.
야, 왼쪽 거 치자.
응.
왼쪽 거. 나 그냥 나 입지 있으니까 그냥 왼쪽 거 칠래?
이거 오케이. 저란시랑 겹치지 마. 이거 무조건 그
나 5초.
웬만하면 캐넨궁 탈리아한테 볼 거야.
나 W on. 어, 형 박아도 돼. 지금부터 박아도 돼.
오케이.
와.
아, 베인 오플 베인 오플. 한번 빼자 이거.
왜 치욕 쌓인다.
아, 나이스.
베인 짤.
와우.
베인 잡았다.
나이스. 나 13초 공.
엄혜성 heal 줄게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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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자.
갈 사람, 갈 사람, 갈 사람, 갈 사람.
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
5초, 5초, 0, 5초, 0, 5초, 0, 5초, 0, 5초, 0, 5초. 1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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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이야! 아, 씨.
저라뎃 가, 저라뎃 가.
<laughs> Nice.
Nice. 아!
Nice!
Nice!
아, 다행이다.
Nice!
아,
엄혜성, 엄혜성 울겠냐?
저라뎃!
아, 정말 와, 쫄보리야.
<laughs>
와, 이 쫄보야.
아니, 나
어때, 저라뎃 살만해, 이제?
아, 다행이다.
엄혜성 숨 쉬어!
아, 초반에 이거 진짜 너무 실수가 너무 커가지고.
아니, 스토리 쓴 거잖아. 왜 그래?
아야, 이걸 원해서 한 거 아니야? 사람은
진짜 개같이 부활.
그러니까.
형, 더 올라가기 위해서 내려온 거잖아. 아니야?
그래.
아, 더 이상 이 조마조마한 상황을 겪고 싶지가 않아요. <laughs>
<laughs>
아니, 스토리 쓴 거 아니었어? 저라만 쓴 거였잖아. 왜 그래?
난 벌써 저라만 각 쓰는 줄 알았는데.
인정, 인정. 노렸어, 사실.
오케이, 인정.
인정, 인정, 인정.
저라뎃 시원하다.
Let's go. I'ma make a couple stacks, do exactly what I want to. Mix a couple tracks, get a lady that I'm drawn to. Turn up to the max, getting faded till I'm gone, dude. I do what I want, couldn't stop me if you wanted to. I just work hard, yeah, harder than the rest. Some people say I'm lucky, others saying that I'm blessed.